샬롬. 하나님께서 오늘도 참 좋은 날을 주셨습니다. 하나님께서 어, 저와 여러분에게 넘치는 은혜와 사랑을 베풀어 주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은 어, 욥기서 사십 장 육 절에서 이십사 절까지는 말씀입니다. 에, 오늘 본문 말씀은 어, 하나님의 두 번째 발언의 말씀입니다. 육 절 말씀을 보세요. 그때 여호와께서 폭풍우 가운데서 욥에게 일러 말씀하시되, 두 번째 말씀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뭐라고 말씀하시는가 하면, 아, 여러분 팔 절 구 절 말씀을 좀 주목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네가 내 공의를 부인하려느냐? 또 질문하시죠. 내 의를 세우려고 나를 악하다 하겠느냐? 한마디로 얘기하면 내 공의를 부인하겠느냐? 네 의를 세우기 위하여 나를 딛고 서겠느냐는 거예요. 그러면서 말씀하세요. 구 절 말씀은 <laughs> 꼼짝없이 하나님께서 단도직입적으로 들이댑니다. 네가 하나님처럼 능력이 있느냐? 아, 네가 하나님처럼 능력이 있느냐? 그 다음에 하나님처럼 천둥소리를 내겠느냐? 하나님처럼 천둥소리를 내겠느냐? 여러분, 욥은 <laughs> 이 하나님의 질문 앞에서 할 말을 잃었죠. 여러분 앞에서 우리가 봤지 않습니까? 에, 앞에서 사, 사 절 말씀, 보소서 나는 비천하오니 무엇이라 주께 대답하리까? 손으로 내 입을 가릴 뿐이로소이다. 할 말 없습니다. 나는 비천합니다. 대답할 말이 없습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 이와 같이 욥에게 아주 극단적으로 질문하시는 이유는 바로 욥의 그 같은 겸손히 하나님 앞에 손들고 무릎을 꿇고 하나님을 경외하는 모습을 보고 싶은 것이고요. 또 이제까지 욥이 자기 의를 얼마나 앞세웠어요. 그 욥의 의 앞에 하나님의 공의를 세우셔서 욥이 스스로 강조하고 있는 자신의 의가 하나님의 공의 앞에 얼마나 형편없는 것인지를 보여주고 싶으셨던 것입니다. 능력도 마찬가지입니다. 모든 것은 다 하나님께로부터 오는 것 아니겠어요? 기본적으로 저와 여러분들이 하나님을 믿는다면 그렇게 고백할 수 있어야 돼요. 모든 것은 하나님께로부터 온다.
내 인생의 주권, 어, 머리카락 하나까지도 어, 그것은 하나님의 손에 있다. 그렇게 고백하며 사는 사람들이 바로 저와 여러분들입니다. 계속해서 강조하지만 굉장한 능력이 사람들에게 있습니다. 또 나름대로 의가 있습니다. 그렇지만 인간은 하나님의 능력 앞에서 정말 빈약하기 그지없는 피조물에 불과하죠. 인간이 가진 의라고 하는 것은 절대 스스로를 구원할 수 없는 의라고 하는 것을 저와 여러분들은 시시로 고백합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의, 예수 그리스도의 공로. 저는 일생 동안 뭐 목회자로서 교회 안에서 말씀을 전하며 기도하며 또 하나님을 묵상하며 살아가고 있습니다. 아마 죄질로 말하면 뭐 세상 사람들과는 비교할 수는 없겠죠. 그렇지만 제가 저의 공로로 저의 의로 하나님 앞에 설 수 있다고 절대로 생각하지 않습니다. 이 세상 누구도 자기 자신의 의로 공로로 하나님 앞에 설 수 있는 사람은 한 사람도 없습니다. 이것이 하나님 앞에서 겸손할 수밖에 없는 이유입니다. 여러분 언제나 겸손하시기를 바랍니다. 네, 우리가 그만큼 부족한 존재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하나님의 은혜를 갈망하고 그 은혜를 사모하고 시시로 부어주시는 그 하나님의 은혜에 붙잡혀서 살아가고 있는 사람들이 바로 저와 여러분들입니다. 낮은 자리에서 하나님을 인정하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계속해서 말씀하세요. 십 절 말씀입니다. 너는 위엄과 존귀로 단장하며 영광과 영화를 입을지니라. 너의 넘치는 노를 비우고, 너의 넘치는 노를 비우고. 우리 가운데, 우리 가운데서 하나님께서 욥에게 주신 말씀, 너의 넘치는 노를 비우고. 욥이 하나님 앞에서 굉장히 경노한 모습을 보이기도 했잖아요. 그 다음에 교만한 자를 발견하여 모두 낮추고, 모든 교만한 자를 발견하여 낮아지게 하며 악인을 그들의 처소에서 짓밟을지니라. 넘치는 노를 그치고 비우고 낮아지라는 말씀입니다. 교만을 내려놓으라고 하는 말씀입니다.
하나님께서 욥에게 주신 말씀입니다. 그리고 십오 절 이하에 있는 말씀을 보면 이제 소같이 풀을 먹는 베헤못을 볼지어다. 내가 너를 지은 것 같이 그것도 지었느니라 그랬어요. 이 베헤못은 뭘까요? 어, 뭐 확증적으로 얘기할 수 없는 동물입니다. 지구상에서 사는 가장 큰 강한 동물 같습니다. 아, 어느 곳에서는 하마라고 번역을 하기도 하고 코끼리라고도 번역을 하고 있습니다만 어쨌든 어마어마한 짐승인 것은 틀림이 없습니다. 그러면서 십육 절 이하에 보면 아, 그 짐승이 얼마나 엄청난 능력을 가졌는지, 어마어마한 존재인지를 설명해 줍니다. 그리고 이십사 절 말씀을 보세요. 그것이 눈을 뜨고 있을 때에 누가 능히 잡을 수 있겠으며 갈고리로 그의 코를 꿰 수 있겠느냐. 여러분, 하나님께서 이 어마어마한 짐승을 어, 예를 들어서 이걸 다룰 수 있는 존재가 누구냐? 너 이거 다룰 수 있겠어? 어, 하나님께서 그렇게 말씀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그렇지만 하나님이 능히 갈고리로 그것의 코를 꿰고 그 어마어마한 짐승을 통제하신다는 사실을 오늘 말씀을 통해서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인간이 능력 밖에서 도저히 도저히 불가능한 역사들을 하나님은 너무나도 쉽게 이루실 수 있는 분이시라고 하는 것을 욥에게 말씀하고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물론 이 말씀은 저와 여러분들도 듣습니다. 오늘 이 말씀 속에서 저와 여러분들의 마음속에 다시 한번 깊이 새길 수 있으면 참 좋겠습니다. 때때로 나의 공로, 나의 의가 내 속에서 솔고시 고개를 들 때가 있습니다. 그럴 때마다 그것이 하나님의 공의 앞에 얼마나 보잘것없는 것인지를 자각하면서 우리의 자만과 우리의 교만을 꺾어야 될 것이며, 때때로 나도 이만큼 했고 더 노력하면 어, 더 잘할 수 있다는 아, 그런 자만이 우리 속에서 일어날 때가 있습니다. 예, 그렇지만 그 역시 하나님의 능력에 비하면 아무것도 아닌 것임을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 다시 우리에게 보여주십니다. 베헤못, 그것이 하마일지 코끼리일지 모르겠습니다만 그 어마어마한 힘과 그 능력을 너무나도 쉽게 통제하실 수 있는 하나님의 능력을 오늘 저와 여러분들에게 하나님은 보여주시면서 인간이 가지고 있는 그 능력, 그 지혜, 힘, 이것이 얼마나 연약하고 보잘것없는지를 보여주고 계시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공의 누구도 부인할 수가 없습니다. 하나님의 능력 누구도 부인할 수가 없습니다. 다만 구하는 것은 하나님, 내게는 하나님의 은혜만 필요합니다. 오늘 하나님께서 내게 맡겨주신 일을 하나님이 기쁘신 뜻대로 감당해낼 수 있도록 필요한 은혜와 능력을 부어주세요. 그리고 그 모든 결과는 하나님께 올려드리고 하나님께 영광과 기쁨이 되는 그런 삶을 살게 도와주세요. 그 마음, 그 중심을 가지고 오늘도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들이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보잘것없는 우리의 의, 우리의 공로, 우리가 가지고 있는 능력을 앞세워서 우리가 때때로 교만할 때가 얼마나 많이 있었는지 모릅니다. 내려놓습니다. 나의 나 된 것은 하나님의 은혜며 하나님이 공급해 주시는 힘, 지혜와 능력과 은혜가 아니면 한순간도 설 수 없음을 다시 고백하오니 하나님이여, 오늘 우리를 붙드셔서 온전하게 범사에 하나님을 인정하는 삶을 살아가게 하시고 하나님의 마음에 합한 삶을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겸손하게 하나님을 드러내는 복된 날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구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여러분을 축복합니다.